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22절 말씀, 제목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여러분과 저와 우리 서로 낮아집시다. 낮아질 때에 하나님이 높여주신다겠습니다. 2절에 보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이 참 좋은 사람들이었죠. 그런데도 이들이 외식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 자리에 앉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모세 자리를 앉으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나도 모르게 그 자리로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5절에 보니까 그들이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사람한테 보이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 보이고자 했는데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 그 경문의 띠를 넘게 하며 옷 수술을 길게 하고서 사람들한테 폼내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 보기에 아름답고 이쁘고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 이쁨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이 속이 정말 하나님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9절에 보니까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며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다. 저 천국에 계신 그 하나님 한 분이 나의 아버지다. 곧 하늘에 계신 이가 여러분의 아버지다. 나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가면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갈 때는 정말 사람이 새로워지고, 아, 저가 예수 믿으니까 정말 변화를 받았어, 이런 사람이 되는 걸 제가 봤습니다. 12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 그런데 제가 어디 갔을 때도 제가 목사면서도 가서 커피잔도 갖다 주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요. 그때 어떤 분이 그래요. 아, 정 목사 일로 갖고 와! 그러면서 막 그러니까 거기서 어떤 분이 아, 그러지 마세요. 그래요. 그분이 이제 목사 막 안수 막 받아갖고 제가 이제 막 봉사를 하니까 이제 애기 목사가 와서 봉사하는 줄 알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제가 누구든지 이렇게 섬기려고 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난 목사야 하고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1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의 문을 사람 앞에서 닫고 여러분이 혹시 천국문을 닫고 있다면은 정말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누군가 천국문을 닫고 있다. 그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잘 믿지 않고 실족했다면은 정말 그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잘 그를 또 다시 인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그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혹시 내가 그런가? 여러분과 저와 생각을 해봅시다. 15절에 활신징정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교인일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각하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의 자식이 되게 만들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나갈 때에 정말 기분 좋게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는 자가 좋겠습니다. 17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맹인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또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디 누구든지 제단을 맹세하면 아무 일에거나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을 맹세하면 지킬지니라 그랬습니다. 맹세하라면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은혜를 받았을 때에 뭐든지 하나님께 막 드리고 싶어서 제가 저 딸도 그냥 하나님 드릴게요. 또 아들도 제가 아기를 못 낳으니까 또 하나님 누가 그래요? 아기를 못 낳을 때에 하나님께 바친다면 준다고 해서요. 하나님 나 아들만 준다면 내가 바칠게요. 아, 그래서 그렇게 했네요. 그래서 두 자녀를 다 주의 길로 가는 거를 제가 인도를 이렇게 이렇게 가라. 니네들은 내가 하나님을 좋아서 나도 모르게 정말 다 드리고 싶어서 너희들을 바쳤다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랑 우리 딸이 엄마 왜 그랬어? 걔네들은 아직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이러는 것이 굉장히 부담이 가는 거를 느꼈나 봐요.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신학해라 했더니 하면서 이제 조만간 있으면 저희 딸이 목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믿음으로 나간다는 것이 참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합시다. 누가복음 11장 46절 이르되 화 있을진정 또 너희 율법교사. 그런데 보니까 여러분과 저와 이 말씀에 화 있을진정을 했죠. 어리석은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 한 손가락도 짐에 대지 않는도다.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에 서로서로 도와주라는 이런 소리예요. 나는 내가 짐 하나도, 교회에서도 보면 어떤 사람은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어떤 사람은 손가락 하나 까딱도 안 쳐. 그런데 그러지 말고 서로서로 같이 해라는 것입니다. 47절에 보면 화 있을진정 너희는 선지자들이 무덤을 만들었도다. 그들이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우리가 그 선진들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을 갖다가니 잘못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6장 13절 15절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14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여러분과 저와 자랑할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어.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 돌아가셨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했어. 예수님 자랑할 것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니로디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하나님께 나가면서 무할례자 할례자, 여러분과 저와 할례를 받았어도 정말로 그가 나는 내가 할례자야 하면서 도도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 하나님께 나가면서 더 겸손하고 더 온유하고 그 다시 다 이끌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절 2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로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여러분과 저와 선생이 되지 말라. 왜냐하면은 잘하지 말고 그렇게 헛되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잘하라는 거예요. 잘하라고. 잘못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온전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가면서 그 마음을 예쁜 마음을 겸손하고 온유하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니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를 믿는 우리가 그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힘을 믿는 자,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 안에 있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 9장 5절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주 또는 주의 종 선지자들을 주의 이름으로 우리를 왕들과 우리들의 곤고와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으로 듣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지금이나 예전이나 정말 똑바로 가르쳐주면은 듣는 자가 있고 안 듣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듣지 않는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말라기 1장 6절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경외하고, 그 시골에서도 종들이 진짜 주인한테 주인님 오셨어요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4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의 큰 자다 그랬습니다. 어린아이가 자기를 높이게 하는 어린아이는 한 명도 제가 못 봤습니다. 어린아이는 아주 그냥 진짜 순진하고 그 말 그대로 어린아이죠. 그런 아이처럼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5절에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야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한다. 어린아이를 영접했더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처럼 생각과 마음을 다 그렇게 가지라 그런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에다 목에다 달려서 깊은 바다에다 빠뜨린대. 그러면은 우리가 거기에 빠진다면 죽습니다. 돌을 매서 바다에다 던지면은 그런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 우리가 지옥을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지옥 가면 안 되죠. 그래서 지옥 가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그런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런 말씀이죠. 마태복음 20장 26절 너희 중에 그렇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정말로 은혜가 있죠. 그래서 너희 중, 우리 중에, 너나 나나 다 같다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길 것이다. 내가 막 크고자 했더니, 내가 크고자 했더니 내가 저 사람 섬기는 거야. 정말 놀랍더라고요. 근데 어디에 갔을 때도 거기서 어떤 분이 막 지가 대장 노릇을 했는데 그를 하나님이 그를 낮춰주고 정말 거기서 제일 얕게 정말 천하게 막 일을 하면서 했더니 그를 아주 능력 권능을 줘서 정말로 거기서 크게 일을 하게 높여주더라. 그걸 봤습니다. 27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중에 종이 된대. 으뜸이 돼갖고 내가 높아지려고 했더니 종이 됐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좋겠습니까? 물론 어디 가서 으뜸으로 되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것은 교만한 걸 말씀하신 것입니다. 으뜸으로 하나님 이루는 건 좋은 것인데 교만하게 하지 말라 이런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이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나니. 맞아요. 실족하게 나는 실족하게 저 사람 안 해야지 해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가 있대. 우리가 안 하려고 했는데 그가 실족했더니 화가 있다. 회개하면서 또 나가면서 그를 붙잡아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의 목에 매여서 바다에 던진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자맷돌에다 매어서 바다에다 던진 것이 낫다겠습니다. 여러분, 연자맷돌에다 던져서 바다에다 넣다면 그는 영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11절 12절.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의 믿음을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여러분과 저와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가면서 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합시다. 믿음으로 갈 때에 하나님 기뻐하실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에 겸손하라. 제가 계속 겸손하라 겸손하라 그랬죠. 때가 되면 너를 높이리라. 때가 되면 너를 높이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인내로 가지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준다겠으니 여러분과 저와 인내를 갖고 나갑시다. 겸손해지면은 하나님이 높여준다겠습니다. 7절에 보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하나님께 맡깁시다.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이 높인대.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대. 주께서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이 돌봐주신대요. 8절에 보니까 근신하여 깨어 너희의 대적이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겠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두루두루 다닌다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마귀가 다녀서 우리를 실족하게 한다겠습니다. 여러분, 그 실족하게 하는 그런 마귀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꼭 잡고 나갈 때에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욥기서 1장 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니 네가 어디를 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땅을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다니다가 왔나이다.
사단이 마귀한테 너 어디 갔다 왔냐? 땅을 두루두루 다녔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단이 여러분 앞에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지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러면은 두루두루 다니면서 내 사랑하는 욥이 있는데도 갔다 가서 봤냐? 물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혹시 마귀가 하나님 앞에 가서 참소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난 자를 세상에서 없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욥을 인정했습니다. 세상에서 최고다. 그는 나를 경외한다. 그런 것입니다. 구절에 보니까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이 사탄이 아주 그럴싸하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이 부하게 아주 모든 것을 복을 줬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를 두르심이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욥을 두루두루 지켜주셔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에게 땅에서 큰 복을 받아서 하나님이 경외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탄이 와서 욥을 그렇게 옆에 와서 그렇게 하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전에 보니까 아주 연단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제가 그전에 믿음이 좋았었어요. 그랬는데도 연단이 심했습니다. 그럴 때 혹시 이 사탄이 가서 하나님께 그렇게 하지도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한 하나님 감사 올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셨고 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